안녕하세요. 하경이의 밤입니다.
갑자기 왜 혀를 보여주시죠?
제가
저기, 네.
그런데 여러분, 세정이가 어디 갔는지 알나요? 아무리 찾아도 세정이가 안 보이는데 여러분이 좀 도와주세요.
세경이 어디 갔나요? 근데 여기 뭔가가 움직이고 있어요.
이거요?
네.
여기 한번 걷어볼까요?
네.
하나, 둘, 셋 하면 걸을게요.
아니, 언니 거두지 마. 돌멩이야, 그래.
하나, 둘, 셋.
언니 돌멩이야, 그래.
<laughs> 알았어. 돌멩이인데 정말 이거?
근데 이거 돌멩이인데 움직이네요.
그거는 말랑이 돌멩이 아닐까요?
한번 열어볼까요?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안 열어져요.
안 열어져요?
네.
다시 한번 열어봐요.
하나, 둘, 셋. 안 열어져요.
이야! 돌이라서 안 되는 건가? 왜 그렇지?
누가 아니면 열어가지고 반려분들로 딱 붙었나?
그랬나? 한번 다시 열어봐요.
네, 여러분들이
돌이 방금 들었어요? 돌이 너무 덥다고 그랬어요. 와! 뭐야?
뭐야, 세경이야.
세경이잖아.
너무 좋대요.
알고 보니까 세경이었어요.
너무 더워. 세경이 어때요? 안녕하세요.
자, 하경이의 밤 2탄 끝!
더워요. 안녕.
안녕.